자, 주어진 식은 유리함수의 식이니까요. 유리함수의 형태로 만들어줘야죠. 그러면 일단 여기서 y를 중심으로 묶어봐. 그럼 x-2 y는 2x 플러스 k 이렇게 식을 바꿀 수 있어. 그죠? 그래서 y는 x-2분의 2x 플러스 k 이렇게 식으로 변형시킨다. 그러면 얘는 2x-4 플러스 4 플러스 k x-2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이렇게 나눠줄 수 있잖아. 그러므로 x-2분의 4 플러스 k 하고 얘는 플러스 2라는 값이 나온다. 그럼 얘는 원래 y는 x분의 4 플러스 k라는 식을 x축 방향으로 플러스 2만큼, y축 방향으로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런 그래프잖아요. 그래서 그렇다는 걸 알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. 그럼 여기서 점근선의 교점이 얘가 몇이야? 점근선의 교점 2,2다. 그죠? 얘가 2,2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. 자, 그 다음에 점근선의 교점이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얘가 x 플러스 8, y는 8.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8. y의 교점이 두 개인데 얘는 사실 y는 x의 수직인 그래프잖아. 그러니까 PQ는 서로 어떻게 돼? 서로 y는 x의 대칭인 거야. 이해됐어요? 이해됐죠? 그래서 요게 이렇게 대칭이 되니까 얘가 운 좋게도 이렇게 2,2로 y는 x 위에 점근선의 교점이 있으니까 얘가 딱 대칭이라고 말할 수 있다. 그러면 PQ의 x좌표의 곱이 14라는 말은 얘는 P를 a, b라고 놓으면 Q는 b, a라는 소리지, 서로. 그래서 x좌표의 곱이 14, a 곱하기 b는 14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그죠? 그 다음에 얘에다 a, b를 넣으면 성립되잖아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 8 이렇게 되니까 얘랑 얘를 연립해서 풀면 되겠다. 그래서 b 자리에다 넣으면 a 곱하기 마이너스 a 플러스 8은 14. 그러니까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8a는 14니까요. a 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4는 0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것 같은데? 뭘 구하려는 거니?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? <clears throat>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? 그리고 이렇게 요 점이 되고 이렇게 됐다는 건 이해하시죠? <clears throat> 그죠? 그럼 내가 이렇게 하면 요 점에서부터 요 점의 거리가 얘가 수직으로 일단 만나니까 요 점의 거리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구하시면 되겠네요. 그죠? 요 점의 좌표는 구할 수 있겠다. Y는 x와 x 플러스 y는 8과의 교점이니까. 그죠? 그럼 얘는 구하면 어떻게 되냐면 <clears throat> y 대신 x니까 2x는 8, x는 4. 그러면 요 점은 4,4네요. 이렇게 되는 거지. 네, 4,4고요. 요 점 a 플러스 a, b와 b, a의 중점이 또 4,4야. 그러므로 a 플러스 b의 2, a 플러스 b의 2 이렇게 하면 요게 또 4,4니까. 아, 요건 의미가 없네. 그냥 a 플러스 b는 8이니까 쓸모가 없고, 일단 요 길이를 구해보자. 요 길이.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니? A 곱하기 b가 8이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구해서 a의 좌표는 a-4의 제곱 마이너스 16이니까 마이너스 2는 0. 그래서 a-4의 제곱은 2, a는 <clears throat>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나오네요. 네. A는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인데 a는 4보다 커야 되겠다. 그죠? 아니, 4보다 작아야 되겠네. x좌표니까. 그래서 a는 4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나옵니다. 이해됨? 진짜? 그럼 나머지 b는 뭐가 될까요? B는 4 플러스 루트 2가 나요. 그럼 얘 둘 곱해봐. 4, 16 마이너스 2니까 14 나오지. A 곱하기 B가 14였잖아, 처음에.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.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. 이 삼각형의 넓이인데 뭐 이렇게 복잡하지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얘가 지금 4,4니까 얘가 4루트 2잖아요. 이해돼요? 4루트 2가 높이고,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두 점 사이의 거리지? 두 점 사이의 거리다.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b-a의 제곱 플러스 a-b의 제곱 루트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. B-a면요, 얘에서 얘를 뺀다. 그러면 마이너스 2루트 2의 제곱, a에서 b를 빼도 2루트 2의 제곱 하니까 2는 4, 2, 8이 16이 되네요. 루트 4다. 그래서 높이 4루트 2, 밑변 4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면 되겠다.
8루트 2 이렇게 나오나?